FIT 종료 후에 태양광 발전소 선택지를 살펴보겠습니다. 태양광 발전 사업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한국에너지서비스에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태양광 발전소 부지의 사전 검토부터 캐드 도면 제공, 공사비용 안내, 수익 분석까지 태양광 발전 사업의 전문가분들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태양광 발전 사업 관련 소식을 쉽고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하는 하이존TV입니다. FIT 제도 이제 일몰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FIT 계약이 끝나는 순간 발전소는 멈추는 걸까요? 아니면 새로운 수익 구조가 시작되는 걸까요? 2010년대 초반 그리고 중반에 설치된 태양광 발전시설은 15년에서 20년 동안 FIT 계약으로 고정 단가를 보장받았습니다. 이 중 상당수가 2026년부터 만료 시점이 됩니다. FIT가 끝나면 SMP, 즉 개통 한계 가격으로 전환되는데요. 이 가격이 FIT보다 훨씬 낮습니다. 그렇다면 수익 저하를 바라만 보고 있어야 할까요? 해당 발전시설 사업주분들에게는 크게 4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자가 소비형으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ESS, 즉 에너지 저장 장치를 추가로 설치해서 낮에 만든 전기를 밤에 사용하거나 개시별 요금제를 활용해 전기요금을 절감하는 구조입니다. 이 방법의 장점은 장기적으로 안정적이고 전기요금 절감 효과가 지속된다는 점입니다. 단점은 ESS 투자 비용이 발생한다는 것인데요. 100kW 기준으로 약 5천만 원 수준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방법은 공장이나 건물을 소유하신 분이나 전기요금의 부담이 크신 사업주분들께 적합한 방식입니다. 두 번째, RE100 기업과 직접 PPA, 즉 전력 구매 계약을 맺는 방법입니다. 2026년 1월 한국 RE100 협의체가 FIT 종료 발전소와 RE100 기업을 매칭하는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이 방법의 장점은 약 5년 동안 고정계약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고 SMP보다 높은 단가로 전력을 판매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계약이 체결되기까지 어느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고 매칭 대상 기업도 제한적일 수 있다는 점이 단점으로 꼽힙니다. 이 방식은 100kW 이상의 상대적으로 큰 발전 용량을 가지고 있으며 안정적인 수익을 선호하시는 사업주분들에게 적합합니다. 세 번째, 민간 전력거래 플랫폼에 참여하는 방법입니다. 쉽게 표현하면 전기 직거래 장터입니다. REC, 즉 신재생에너지 공급 인증서를 직접 판매하거나 P2P 방식으로 전기를 거래할 수 있습니다. 이 방식의 장점은 중개 수수료가 줄어들고 가격 협상이 상대적으로 유연하다는 것입니다. 단점이 있다면 플랫폼별 수수료가 발생하며 세금 및 증빙 관리가 복잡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경험이 적으신 분들은 상대적으로 어려움을 겪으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발전소를 재건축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repowering이라고 합니다. 15년이 넘은 태양광 패널과 인버터를 효율이 높은 최신 제품으로 교체하면 발전 효율을 더 높일 수 있습니다. 이 방식은 사실상 태양광 발전 시설을 새로 구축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방식은 초기 투자 비용이 크며 repowering에도 인허가 작업을 진행해야 하기 때문에 각종 이격거리 등의 규제로 repowering 자체가 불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repowering은 부지의 가치가 높으며 장기적인 운영 계획이 있으신 분, 그리고 초기 자본을 확보하실 수 있는 분이 시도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의 발전시설에는 어떤 선택지가 맞을까요? 자가소비형은 공장이나 건물을 보유하시고 전기요금의 부담이 큰 경우, 직접 PPA는 발전소 용량이 100kW를 넘고 안정적인 수익을 선호하시며 RE100 연결이 가능하신 경우, 전력거래 플랫폼은 REC 거래 경험이 있으시면서 가격 유연성을 중요시하시는 경우, repowering은 부지 가치가 높으면서 초기 자본을 갖추고 계시며 장기적인 운영을 염두에 두고 있으신 분이 적합합니다. 어떤 방식을 선택하시든 FIT 종료는 끝이 아니라 2차 수익 설계의 시작입니다. 지금 준비하느냐, 나중에 준비하느냐가 격차를 만듭니다.